여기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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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무 다녀왔습니다.
여기도 여기! 여기!
아, 죄송합니다.
여기! 여기라고 여기!
아, 죄송합니다.
여기가 급소라고! 아, 이제 알았니?
죄송합니다.
여기가 급소야 여기.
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.
봐 여기.
뭐야, 뭐야?
뭐가?
둘이 이상해. 뭐야, 뭐야?
뭐가?
방금 경찰서 공기가 되게 후끈했어.
뭐 후끈해? 내가 얘 지금 호신술 가르쳐주고 있잖아. 현장 나가면 위험하니까.
지금 쟤한텐 네가 제일 위험해 보여. 쟨 그냥 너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이게 이번 서장님께서 취임식 때 찍은 사진인데 벽에 걸어놓으래. 뒤에서 좀 봐줘. 알았지?
네.
그래.
응. 자, 봐봐. 자.
야, 아이고, 야, 왼쪽으로
어때? 괜찮아? 어?
기울었잖아.
왼쪽?
오.
요 정도. 괜찮아?
오.
어?
아니, 오른쪽으로 기울었다.
아, 오른쪽? 요 정도?
오른쪽으로 이렇게 해서, 이렇게, 어?
됐어?
아니, 왼쪽으로 기울었어, 왼쪽으로.
왼쪽? 아, 된 것 같은데?
왼쪽. 아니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.
오른쪽?
왼쪽!
왼쪽?
오른쪽!
왜, 오른쪽?
왼쪽!
왼쪽?
오른쪽!
오른쪽?
왼쪽!
왼쪽?
오른쪽!
오른쪽? 왼쪽?
왼쪽! 오른쪽.
오른쪽? 뭐야? 뭐야, 이상해, 뭐야.
뭐가?
지금 난 못 봤는데 이분은 뭔가 본 것 같았어. 어? 지금 되게 입이 근질근질하셔, 지금. 뭐야, 왜, 뭐.
아, 기분 나빠.
오케이. 아, 신입.
예.
오늘 날씨 춥다 그랬지?
네.
아우, 나도 너무 추워. 어우. 신입.
예?
자, 따뜻한 커피.
감사합니다.
따줘. 따주라고.
아, 예, 예.
왜, 뭐, 왜?
아, 아닙니다. 네, 여기 있습니다.
딜리셔스. 지금 웃을 때야? 아, 진짜.